안녕하세요. 라이더킴입니다. 신나는 퇴근이지만 퇴근길 강한 봄볕은 별로입니다. 봄볕에 걸면 보던 님도 몰라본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안 그래도 검은 얼굴 더 타면 얼굴로 밤매다 온 줄 알 겁니다. 40대 피부관리법 시작합니다. 세비누로 손들의 균들을 박멸합니다. 손이 더러우면 도로아미타불입니다. 샴푸가 무엇입니까? 비누 하나면 됩니다. 우린 상남자니까. 우리는 바디워시가 뭐가 필요합니까? 비누 하나면 됩니다. 있는 머리도 빠지라고 박박 얼굴과 머리를 빨아줍니다. 머리를 통 안에 넣고 싶었지만 머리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옷이 다 젖어버렸습니다. 뭐든 잘 닦이는 산업용 종이 타월을 준비했습니다. 잘 씻으셨다면 잘 바를 시간입니다. 유통기한은 당연히 지났습니다. 2년이나. 손등에 발라보니 이상 없습니다. 500원 동전 크기로 짜서 발라줍니다. 놓치는 부분 없이 잘 골고루 발라줍니다. 500원 동전 2개 정도를 또 발라줍니다.
얼굴이 하얗게 되었다면 봄 햇살 한 개도 무섭지 않습니다. 피부에 흡수되라고 1시간 기다렸다 출발합니다. 다들 라이딩 1시간 전에 선크림 바르십시오. 피부관리 끝. 괜히 죄송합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